일본의 네 개 본섬 중 가장 북쪽에 위치한 섬인 홋카이도는 일본 전체 면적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독특한 문화와 광활한 자연경관 그리고 풍부한 식재료로 미식가들의 천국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운하와 옛 창고 건물을 중심으로 낭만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오타루는 오르골당, 유리공예품점, 수제 맥주 공장 등 아기자기한 상점들이 많아 쇼핑 및 체험 콘텐츠에 적합한 도시입니다. 삼각시장에서는 홋카이도의 신선한 해산물을 저렴하게 구매하거나 즉석에서 맛볼 수 있는 미식 콘텐츠의 성지입니다. 오타루 사카이마치의 상징적인 건물인 오르골당은 뮤직박스를 의미하는 수많은 오르골이 전시되어 있으며 웅장한 외관과 내부의 클래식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고베 마야산, 나가사키 이니사산과 함께 일본 삼 대 야경으로 불리는 하코다테의 야경 모습입니다. 하코다테 항구 옆에 늘어선 붉은 벽돌 창고 건물인 아카렌가 창고는 과거 무역 창고에서 현재 쇼핑몰, 레스토랑, 기념품 가게들로 탈바꿈되었습니다. 에도 막부 말기의 역사적 격전지였던 고료카쿠는 완벽한 별 모양으로 조성되어 있으며 벚꽃 시즌에는 분홍빛 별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비에이의 구릉지대에 펼쳐진 밭과 들판이 마치 패치워크처럼 다채로운 색을 이루는 비에이 패치워크 로드의 모습입니다. 비에이강 상류에 위치한 흰수염 폭포는 물속의 알루미늄 성분 때문에 푸른빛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비에이의 가장 유명한 명소 중 하나인 청해 호수는 신비로운 코발트 블루색을 띠며 수면에 비치는 자작나무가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후라노 지역의 상징적인 농장인 팜도미타 라벤더는 여름에 만개하는 광활한 라벤더와 무지개색 꽃밭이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향긋한 라벤더 아이스크림 먹방도 필수 콘텐츠입니다. 홋카이도 최고의 온천 휴양지인 노보리베츠의 지옥 계곡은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독특한 풍경을 자랑합니다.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둘레 약 사십삼 킬로미터의 칼데라 호수인 도야호는 호수 중앙에 섬이 떠 있으며 유람선을 타고 주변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고마가다케 화산을 배경으로 크고 작은 호수와 섬들이 펼쳐지는 오누마 국정공원은 호수 위를 걷는 듯한 산책로와 유람선이 인기입니다. 홋카이도에서 가장 큰 도시인 삿포로는 제외하였는데 도시탐방 십이 삿포로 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